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세계 문학의 거장으로 불리며 그의 작품은 수세기 동안 사랑과 우정, 인간의 복잡한 심리와 사회적 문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담아냈습니다. 오늘은 그의 명언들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 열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명언들은 우리가 사랑, 인간관계, 성공과 실패, 인생의 의미 등 다양한 측면에서 영감을 주고자 합니다. 존재하거나 존재하지 않거나 그것이 문제로다. 셰익스피어는 삶의 본질과 의미에 대해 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존재의 의문과 미스터리를 다루며 우리가 진지하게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정은 늘 사람의 마음속에 있지만 말로 표현할 수 없다. 셰익스피어는 우정의 무게와 귀중함을 감각적으로 묘사했습니다. 우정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특별한 감정이며 그 소중함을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사랑은 눈이 보는 것보다 어리석고 마음이 느끼는 것보다 현명하다. 셰익스피어는 사랑의 복잡성과 강력함을 표현했습니다. 사랑은 이성적인 이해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며 그 진실과 지혜는 마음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성공의 가장 확실한 길은 성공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다. 셰익스피어는 성공에 대한 진실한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성공은 목적 자체가 아니라 우리의 노력과 열정으로부터 생기며 우리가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성공으로 이끌어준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실패는 학문의 어머니이다. 셰익스피어는 실패를 통한 배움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며 성장과 발전을 위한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값진 경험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먼저 꿈꾸어야 한다. 셰익스피어는 꿈을 향한 열망과 상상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루지 말라. 셰익스피어는 미루는 습관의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삶의 기회와 도전을 미루지 않고 지금 당장에 집중하며 행동한다면 성취와 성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은 단편이 아니라 연극이다. 셰익스피어는 인생을 연극에 비유하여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역할을 연기하며 삶을 살아가고 그 속에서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다.
셰익스피어는 시기와 타이밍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옳은 시기에 옳은 행동을 취한다면 성공과 성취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은 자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만드는 것이다. 셰익스피어는 삶의 목적에 대해 깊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열정을 통해 삶을 채워나가고 자신을 개발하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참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이러한 명언들은 우리가 인간의 복잡한 심성과 삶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사랑과 우정을 소중히 여기며 성공과 실패를 통해 성장하며 꿈을 향해 열망하는 데에 큰 영감을 줍니다. 그의 작품과 그가 남긴 명언들을 통해 우리 각자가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